안녕하세요. 사오수학입니다. 오늘은 중복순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복순열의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로 다른 n개 중 중복을 허락하여 r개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 그리고 이렇게 n파이 r이라고 표시하고요. 계산은 n의 r승으로 합니다. 여기까지는 굉장히 간단한데요. 자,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1, 2, 3, 4, 5 중에 중복을 허락하여 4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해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거든요. 자, 근데 중복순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문제를 봤을 때 이 문제가 중복순열 문제라는 걸 캐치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대부분의, 그리고 웬만한 중복순열 문제들 중에서 약간만 어려워져도 저희가 중복순열이라는 걸 모르고 넘어갈 때가 많거든요. 중복순열이라는 걸 알기만 해도 n이랑 r만 찾으면 금방 답을 구할 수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 수업할 내용의 가장 중점적인 부분은 중복순열이라는 힌트를 어디서 얻을 것인가 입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 문제에 중복이라든지 나열, 이 키워드가 같이 나오면 중복순열을 가장 먼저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거기에다가 특별히 개수 제한이 따로 없으면 웬만하면 중복순열로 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아까 문제를 한번 다시 볼까요? 자, 1, 2, 3, 4, 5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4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하여라. 자, 중복과 나열의 키워드가 같이 나왔고 딱히 개수 제한이 <clears throat> 딱히 있진 않네요. 자, 이런 문제는 중복순열로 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문제가 말한 대로 4자리 자연수인데, 근데 마지막으로 지금 보니까 5의 배수가 돼야 된다. 그럼 마지막 숫자 1의 자리 숫자가 5가 돼야 되겠네요. 0 아니면 5가 와야 되는데 0이 올 수가 없으니, 자, 그러면 이 세 군데 지금 1, 2, 3, 4, 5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알고 보니 이제 4개가 아니라 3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거 푸는 방법은 1000의 자리 숫자에 올 수 있는 가지수가 1, 2, 3, 4, 5 5개, 그리고 100의 자리도 5가지, 그리고 10의 자리도 5가지니까 이 3개를 다 곱하면 5의 3승, 125가 답이 되겠죠. 자, 중복순열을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중복을 허락하여 3개를 선택해 일렬로 나열 하는 세 자리 자연수의 개수. 중복, 나열 같이 배열돼 있고, 그리고 개수 제한이 따로 있지 않으니 그러면 그냥 중복순열로 풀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세 자리를 이렇게 깔아볼까요? 자, 세 자리 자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100의 자리 숫자는 0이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부터 4까지 4가지가 올 수 있고요. 그리고 10의 자리 숫자는 0부터 4까지 5가지가 올 수 있겠네요. 그리고 1의 자리도 0부터 4까지 5가지. 그래서 이걸 다 곱하면 총 개수는 100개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는 간단하죠.
자, 근데 진짜 문제는 키워드가 이렇게 나와 있지 않은 문제가 정말 큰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키워드가 이렇게 중복이랑 나열이랑 키워드가 있으면 단번에 중복순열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키워드가 없으면 어떻게 캐치하는가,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만약에 키워드가 없다면 지금부터 공, 박스, 표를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건 앞으로 계속 나올 부분이라서 이 표를 암기해 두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만약에 n개의 박스에 r개의 공을 담는 상황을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 상황에서 그 담는 공이 구분이 되냐 안 되냐, 그리고 그 공을 담는 박스가 구분이 되냐 안 되냐, 그러니까 서로 다른 박스냐 아니면 구분이 되지 않는 박스냐로 경우의 수를 나누면 총 4가지 경우가 나오겠네요. 자, 이 상황에 따라서 풀이를 다 다르게 해주셔야 되는데, 자, 공이랑 박스가 둘 다 구분되지 않는 경우는 원래 이제 자연수의 분할이라고 해서 예전 교육과정에 있었던 내용인데 지금은 빠졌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자, 공이 구분이 되지 않고 박스가 구분이 되는 경우는 저희가 곧 배울 중복조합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박스가 구분이 되지 않고 공이 구분이 되는 경우는, 자, 1학년 고1 말에 배우셨을 거예요. 이제 순열에서 배운 조나누기를 응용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둘 다 구분이 되는 경우는, 자, 여기에 빈 박스가 있을 수 있는지 없는지, 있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로 저희가 나누거든요. 자, 빈 박스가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면 이건 위에서 언급한 조나누기를 먼저 하시고 나서 분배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빈 박스가 있어도 된다라고 하면 드디어 이제 저희가 이번에 배우고 있는 중복순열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어차피 중복순열에만 집중해서 연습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나중에 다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박스도 구분되고 공도 구분이 되는데 빈 박스가 있어도 된다라고 하면 중복순열로 푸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풀면 되는지 다시 한번 문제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2016학년도 6월 평가 문제입니다. 자, 연필 5자루를 서로 다른 연필이죠. 그걸 4명의 학생 A, B, C, D에게 남김없이 나눠주는 경우의 수. 자, 여기서 공과 박스가 보이시나요? 자, 지금 얘네 연필과 학생을 공과 박스라고 하자면 아무래도 연필을 학생한테 뿌리는 거니까 연필이 공이 되고 학생을 박스라고 비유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랬을 때 연필은 서로 다른 그 종류라고 했으니까 구분이 되고 그리고 학생들도 당연히 사람이니까 다 기본적으로 구분이 돼 있겠죠. 자, 둘 다 구분이 되고 연필을 받지 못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다. 즉, 빈 박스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모든 조건을 충족했으니 중복 순열로 푸시면 됩니다. 자, 연필을 5개 학생 4명에게 뿌리는 거네요. 그러면 이건 5의 4승으로 해야 될까요? 4의 5승으로 해야 될까요? 이게 헷갈릴 때가 많아요. 자, 그러니까 뭐 n의 r승으로 꼭 푸신다기보다 이 경우를 두 개를 서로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시면서 연필 입장에서 학생들을 골라서 가는 건지, 연필 한 자루 입장에서 학생 4명 중에 1명을 골라서 가는 건지, 아니면 학생들이 연필을 골라서 가는 건지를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당연히 연필 한 자루 한 자루 입장에서 A, B, C, D 중에 누구한테 갈 것인가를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연필 입장에서 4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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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가지 이렇게 연필 한 자루들이 다 학생들 4명 중에 1명씩을 골라주면 됩니다. 그래서 4의 5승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도 마찬가지로 풀면 됩니다. 지금 5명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는데 4층부터 7층까지 내린대요. 그러니까 5명을 4층부터 7층 사이에 뿌리면 되는 건데, 자, 이것도 공과 박스가 보이시나요? 지금 보면 이 5명을 그 각 층에 분배해야 되기 때문에 이 5명의 사람을 공으로 볼 수 있겠고, 그래서 4층부터 7층까지 그 각 층을 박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공은 5명 사람이니까 기본적으로 당연히 구분되고, 각 층도 4층부터 7층까지 각 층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구분이 됩니다. 거기에다가 마지막에 보니까 한 층에 모두 내릴 수 있다는 조건이 있네요. 그러면 당연히 빈 박스가 있어도 된다는 얘기가 될 거고, 그래서 중복 순열로 풀 겁니다. 자, 그러면 5명을 4개 층으로 분배를 해야 되는데, 아까처럼 5의 4승이냐 4의 5승이냐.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공이 박스를 선택해서 가야겠죠. 5명이 각 층을 선택해서 간다. 각자 각 층은 4, 5, 6, 7 층이 4개니까요. 한 명당 4가지 선택지가 있는 겁니다. 그럼 4의 5승이 되겠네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4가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셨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문제에서 중복순열이라는 힌트를 어디서 얻을 것인가? 첫 번째, 문제에 중복, 나열이라는 키워드가 같이 들어가 있고 개수 제한이 따로 없다면 중복 순열을 가장 먼저 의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가 만약에 없다면 아까 보여드린 공 박스표를 잘 외워두신 상태에서 공도 구분이 되고 박스도 구분이 되는데 빈 박스가 있다면 그러면 중복 순열을 생각하고 푸시면 되겠죠. 자, 이해되셨죠? 지금까지 사오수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